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유튜브 볼 때 처음에는 재밌는 거 찾아보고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도 혹시 유튜브 채널 만들었나 싶어서 한 번씩 검색도 해봐요. 그러다가 볼 게 없어지면 무슨 동기부여 같은 거 찾아서 웅장한 비지엠이랑 외국인들 운동하는 영상 보면서 아, 내일은 좀 더 열심히 살아야지 이래놓고 무한도전 보다가 점심 지나서 일어나요. 이것도 지나면 재테크 영상만 틀어놓고 아 그래, 월급 말고 매달 들어오는 돈을 만들어보자, 쇠파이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하다가 새벽 네 시까지 무한도전 보다가 저녁에 일어나요. 재테크 영상만 보니까 오히려 결정을 못하겠더라고요. 퇴근하고 뭐라도 팔아야 되나? 집에서 주식하지 말랬는데 해야 되나? 존리 선생님이 말한 채권? 그건 어디서 사는 거지? 그러다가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건물주였어요. 장사가 되던 안 되던 월세 따박따박 받아가는 게 바로 건물주잖아요. 근데 요즘 빈 상가도 많은데 무슨 건물주야. 그리고 내가 그럴 돈이 어딨어 라고 생각했는데 조금만 시선을 돌려보니까 건물 말고 내가 살고 있는 집, 이런 집 있잖아요. 월세로 살면 월세를 내야 되잖아요. 이런 집 한 채 가지는 거 어렵나? 월세는 얼마나 들어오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때가 이천십구 년 겨울이니까 서울만 대출 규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곧 있으면 경기도까지 규제가 될 것 같아서 빨리 찾아봤어요. 십이월이라 날씨가 추웠는데 크리스마스 신정 다 반납하고 인천이랑 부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돌아다녔어요. 이 정도 가격, 이 정도 집 찾아주세요. 월세 잘 나가는 걸로요. 이렇게. 근데 집 보면서 사람 정말 기운 빠지게 만드는 게 허위 매물 진짜 너무 많고 이것저것 물어보면 저보고 다른 부동산에서 염탐 온 줄 알고 엄청 뭐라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기분 나쁘고 황당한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다 담으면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어쨌든 중간에 거래하려고 한 매물이 있었는데 권리 문제 때문에 엎어진 경우도 있었어요. 그때 중개해 주셨던 분이 너무 매너가 좋으셔서 그냥 돌아가는 게 죄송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여기는 꼭 다시 들리자고 나왔습니다. 권리 문제가 있거나 뭐 너무 낡았거나 위치가 너무 안 좋거나 하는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걸렀습니다. 어, 제가 매수한 빌라를 말씀드리자면 부천에 있는 저랑 나이가 비슷한 전용 열두 평짜리 빌라를 팔천오백만 원에 사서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 받고 있습니다. 바로 세입자가 들어왔냐고요? 네, 이 주 만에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수익률을 계산할 수 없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대출은 오천만 원 받았고 월 이자 십일만 원, 원금 상환이 십사만 원이므로 금리는 이 퍼센트 후반대입니다.
어, 삼십 년 상환이고 금리는 개인마다 달라요. 여기에 취등록세는 지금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법무사분 통해서 진행했고 백이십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복비 사십육만 원, 인테리어 백육십만 원, 입주 청소 이십만 원, 일 년치 재산세가 육만 몇천 원 나왔는데 넉넉하게 칠만 원으로 잡을게요. 그리고 예비 세입자분들이 구경 오실 때 신발 신고 들어오실까봐 슬리퍼랑 발매트도 샀는데 비용으로 넣을까요? 넣어보죠 뭐. 많이 쳐줘서 이만 원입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세입자분을 네이버 카페에서 직접 구했거든요. 그리고 세입자분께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어주고자 부동산에서 계약서를 쓰되 복비를 안 내게 해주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앞에 말한 친절하고 매너 좋은 중개사님 찾아가서 계약서 작성 명목으로 제가 십오만 원 드리고 계약했습니다. 그렇게 총 비용은 삼천팔백칠십만 원 들었고 원금 상환을 비용에서 제외하면 월 사십사만 원의 소득을 열두 달로 곱하면 일 년에 오백이십팔만 원이고 원금 상환을 비용에 포함하면 월 삼십만 원 소득을 열두 달로 곱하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수익률 계산하실 때 연수익 나누기 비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원금 상환을 비용에 포함해야 한다고 하시는데 원금은 제가 빌려서 현금처럼 썼으니까 비용이라 말하기 좀 어렵네요. 그래도 뭐 그럼 두 가지로 나눠보죠 뭐. 원금 상환을 비용에 포함시키면 수익률은 연 구 점 삼 퍼센트고 포함시키지 않으면 수익률은 연 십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집을 볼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뭐 다른 영상에도 너무 많으니까 생략할게요. 보일러, 싱크대, 샤시, 누수 이런 거 뭐 당연하잖아요. 그럼 뭐 집 구할 때 팁 같은 거 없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말씀드리자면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는 주거의 편리함도 있지만 주택이나 빌라보다 현금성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팔고 싶을 때 팔아서 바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게 장점이죠. 지역, 위치, 연식, 브랜드, 학군, 인프라 등등 등급처럼 매겨져 있잖아요. 이런 말하면 싫어하시려나? 무튼 이런 장점 중에 그나마 많이 해당되는 빌라는 세입자가 들어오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저는 공급이랑 수요 그리고 학군에 집중했습니다. 당연히 역세권이죠. 학군이 좋은 지역에 아파트 공급은 적고 입주 수요는 높은 곳이 좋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제 바람대로 세입자분을 금방 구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 당시에 회사에서 한창 까이고 있을 때여서 프로젝트 하나를 완성한 느낌이 들었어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초등학교 다섯 개, 중학교 두 개, 고등학교 세 개, 그 중에는 학부모들 사이에서 평이 좋은 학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정확한 정보인지는 직접 확인 안 했지만 좋은 학교가 근처에 있다는데 뭐 그냥 좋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거주 중에 하자 보수 많이 생기는지 월세가 밀리진 않은지겠죠? 제 경우에서 말씀드리자면 계약하고 열네 달이 지났는데 한 번도 월세가 밀리진 않았어요. 하자도 안 생겼습니다. 애초에 집을 볼 때 보일러, 샤시, 누수 이런 거 중점적으로 보고 전체적인 컨디션을 자세히 보면 딱히 손볼 것도 없어요. 누수 같은 경우에는 집을 보러 갔을 때 천장이나 벽에 흔적이 있으니까 금방 찾아낼 수 있습니다. 위치가 좋아도 하자 있는 집을 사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계속 돈이 나가거든요. 가끔 세입자분과 트러블이 생겨서 난처한 상황이 생길 수 있다고 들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없었고, 다만 연식이 있는 건물이니까 사전에 당부드리면 마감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이해하고 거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보일러가 고장나거나 갑자기 누수가 생기는 게 아닌 이상 수리해드릴 건 없고, 인테리어를 고급지게 비싸게 할 필요는 없지만 깔끔하게 해드리고 청소도 전문 업체 불러서 깨끗하게 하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빌라 사지 마라, 오피스텔 사지 마라 이런 썸네일 많이 보고 영상도 많이 봤지만 자본이 넉넉하지 않으니까 이렇게라도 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뭐 많이 없네요. 그냥 제 투자 방식의 리스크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 년 겨울에 제 나름대로 수익률이 괜찮다고 생각되는 오피스텔 하나, 빌라 하나 더 사서 보유 중입니다. 오피스텔은 이십이 년 삼월에 계약 만기라서 간단하게 수리하고 재임대할 계획이고, 빌라는 실거주 중이며 내년에 월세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은 서울에서 손꼽히는 재건축 단지가 옆에 있고 학군 수요도 워낙 좋아서 실거주 하다가 임대할 계획으로 매수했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성의껏 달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